이거 아직 한 판 안 끝났어.
그러니까 이제 한 세트 하는
지금 삼 대 이야?
삼 대 이인데 마지막.
삼 대 이에 지금 마지막 판이야?
어, 마지막 회.
응.
어.
그래.
B 먼저야 또.
B.
B.
나부터 할게.
그래.
아, 이거 어렵다.
야!
우리 이기만 해도 돼.
응.
방어만 잘해.
아씨.
아, 오케이.
와.
좋아, 좋아, 좋아.
날려버렸네?
아, 아, 이러면 안 돼.
누구 할래 누구 할래? 형이 할래?
아, 무서운데?
이게 맨 처음에 핑크색 안으로 넣는 것도 중요, 중요해. 맞아. 그게 나 차라리.
야, 잘
아,
괜찮아 괜찮아.
갔다.
더 밀자.
일단 옆,
오케이, 내가 해.
B 팀.
양쪽에서 해야 되겠네.
내가 두 번째 팀.
어, 좋아.
괜찮아, 괜찮아.
잘했어.
길 막아줬네.
살짝.
주영 씨.
나가? 아, 이거 어려운데?
제이스 먼저.
옆으로 들어갈까?
내가 먼저.
쿠션, 쿠션? 뭐 쿠션?
쓰리 쿠션?
스핀인가 봐, 스핀.
아.
까비.
아, 아.
까비. 와, 마지막 턴에 준호한테 달렸네.
안 떴나 보네.
오, 좋아, 좋았어.
오! 두 개, 두 개.
둘 다 날려버려.
둘 다?
어.
파워. 파워 컬링인가?
준범이 거 세게 왼쪽 맞춰서
벽 맞추고.
그냥 다 부셔버려.
어, 어, 우리 더 밀어줬으면
아, 괜찮았는데.
아,
돼.
어, 아, 덜 갔으면 괜찮았는데.
너무
아, 역시 정확도 좋네.
가운데 넣어야 되는데.
네.
아, 여기서 이 점이면 원래 지네.
아이씨.
아, 그러면
그래도
이겼다?
동, 동점이야, 동점이야.
동점인데
동점이야.
동점이네.
한 세트 더 해야 되는 건가, 그럼?
한, 한 세트만 더 하자.
연장전 해야지, 연장전.
어, 연장전. 어, 태영이 거.
아니면 에이스, 에이스들끼리.
아, 연장해야지.